안녕하십니까. 코인 초보와 함께하는 돈박사 김상돈입니다. 요즘에 너도 나도 코인 투자에 몰리고 있습니다. 누가 대박났네 하는 얘기 듣고 나도 빠질 수 없지 하고 코인 시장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 항간의 소문에 의하면 코인 투자자의 10명 중 8명은 돈을 잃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서로 의지해서 우리 돈 지키는데 서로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돈 벌자고 투자하지 잃으려고 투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세상 사람은 취향도 성격도 또 각자 처해진 상황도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누가 이거면 된다, 저게 좋다, 이러면 된다, 저러면 된다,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하는 말 믿지 않습니다. 무슨 코인이 좋은지 알 수 있다면 미쳤다고 시간 들여서 알려주겠습니까? 그 시간에 그 코인 사고 있지. 억만장자가 바로 눈앞인데 누구도 그럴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있게 말하는 사람은 점쟁이 아니면 사기꾼입니다. 그래도 나보다는 낫겠지, 전문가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스스로 공부해야 합니다. 본인의 판단에 의해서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돈을 확신할 수 있는 종목에 투자해야 합니다. 코인 시장은 아침 다르고 점심 다르고 저녁 다릅니다. 심지어는 1분 사이에도 상황이 달라집니다. 추천 종목이라고 어느 시점에 얼마에 사겠습니까? 매수 금액까지 알려주었으니 매수에 성공했다고 해도 언제 얼마씩 매도하느냐에 따라서 성패는 또 달라집니다. 저는 운이 좋아서 천운으로 엉겹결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 사이 공부도 많이 했고 이제는 좀 흔들릴 가능성은 좀 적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까지는, 앞으로 달라질지 모르지만 지금까지는 첫째로 내 돈 잃지 말자, 둘째 정신 잃지 말자, 그리고 장기적으로 승부하자 입니다. 코인은 사지 않으면 절대 잃지 않습니다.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시작할 때 절대 몰빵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사면서 상황을 지켜보고 결과를 보면서 분할해서 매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서로 궁금한 점 앞으로 소통하겠습니다.
부디 성투하십시오. 감사합니다.